아침에 잠깐 일곱 시, 여덟 시 사이쯤에서 나와서 해봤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들어가서 밥을 좀 먹고 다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일 금요일 오전 열 시 이십사 분을 지나고 있고요. 오, 지금 물때가 중날물을, 음, 네, 중날물을 지나고 있습니다. 간조가 열한 시 사십 분이니까 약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물이 더 빠지겠네요. 로드는 쇼어건 에볼브 구구이 번 로드고요. 릴은 시마노 삼천 번에 십이 압사 일 호, 이 단 자작채비에 사십 그램 슬로우 지그 한번 던져볼게요. 천천히, 첫 캐스팅 천천히. 간조 물때는 이 앞에 돌이 수평하게 쭉 있기 때문에, 물 바로 수면 아래에 돌이 이렇게 쭉 있기 때문에, 어, 회수하실 때 좀 빠르게, 어, 회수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다 걸립니다. 오차 <clears throat> 착수. 음. 십 초 바닥.
오전, 네, 아침에 잠깐 나와서 했었는데 일곱 시, 우와, 뭐야 뭐야, 어이구. <laughs> 바닥인 줄 알았는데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야, 이거 말도 안 돼 라고 <laughs> 바닥이라고 생각했는데 바닥이 아니었습니다. 와우. 우와, 크다. 이야, 우와, 이거 왕, 드디어 왕갈치가 나오네요. 이야, 이거 뭐야? <laughs> 진짜 큰데 이거. 드디어 갈치다운 사이즈가 나옵니다. 왕갈치. <laughs> 와우. 아, 아침에 안 나오더니 요 중날물, 네, 에서부터 이렇게 왕갈치가 나옵니다. 와, 깜짝 놀랐네요. 바닥인 줄 알았어요. <laughs> 오, 너는 <laughs> 제가 이럴 줄 알고 아이스박스를 가져왔습니다. 너는 내가 <laughs> 챙겨간다. 와, 와, <laughs> 왕갈치네요. 좋습니다. 와, 진짜 크다 이거. 예. 자, 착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초. 어, 입질. 크, 여기다. 아, 어, 와, 이야. 확실히, 음. 오케이.
착수. 일, 이, 삼, 사, 오, 칠, 팔, 구, 십. 와! 저쪽에 왠지 삼치 같은데, 음, 삼치도, 오, 히트, 오케이. 와, 우와, 크, 그렇네요. 이야, 아침에 입질 없다가 확실히 중날물 간조 사이가 되니까, 에, 바로 입질이 있습니다. 와우, 와우. 와우. 예. <laughs> 이 친구는 좀 작으니까, 이 녀석은 작으니까, 이야. 오케이. 오케이. 하. 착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초. 어, 입질. 와, 히트. 우와. 이야, 바닥. 예. 사이즈가, 오, 좀 되나 본데요. 묵직합니다. 예. 와우. 오케이. 어이구, 좋네요. <laughs> 와. 이 녀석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와. 우. 예. 오이차. 어이샤. 착수. 일, 이, 바닥. 게이트, 아, 게이, 우와, 우후, 하하, 오, 아, 어, 이제는 갈치들이 힘이 좋네요. 오우. 어. 오케이. 하지만 조금 아쉬운 사이즈. 음. 예. 야. 자. 오, 입질. 와우. 입질. 여기 뭐야? 이야, 하나. 이야, 어? 야, 이. 참. 음.
오케이, 야, 우와, 우. 어휴, 이제 <laughs> 무겁네요. 몸통에 꼈구만. 자, 오케이. 사십까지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리 이동. 젖은 돌 절대 안 됩니다. 와우, 요런 데가 있네. 와, 여기 메탈 많다. <coughs> 여기 도대체 몇 개를 걸리신 겁니까? 나, 여기 <laughs> 여기 무슨 갯바위 같은 곳이 있어요. 자, 우와, 오, 어? 너무 약한, 응? 오, 이거 갑자기? 이야, 갑자기 힘을.
오케이. Yes. Wow. 예, 좋습니다. 내 비닐. <laughs> 예, 너 살려줄게. 자. 어, 오, 게이트. Wow. Yes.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응. <laughs> 갈치. 이빨이 날카롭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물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박하지가 있었는데. 어이야. 오케이. 아.
어? 뭐지? 가이트 키. 와우. <laughs> 오, 이거 흔드는 게 삼치인데요. 와우. 오. 오케이. 아, 가까이에서 으아 물었는데 힘이 으, 장사네. 찌야, 제발 와라. 옵니다. 오케이. 야, 이거 야, 몸통에 몸통에 걸린. 하하. 어. 삼치. 아이고야. 삼치. 야, 몸통에 끼다 보니까 아유, 손맛이 좋았습니다. 바로 앞에서 걸려주네요. 메탈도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광 줄무늬가 들어간 은색 사십 그램. 게이트. 아, 삼치 깜다. 아하. 오, 삼치가 들물에 예, 나와주네요. 오케이. 오케이. 삼치. Yes. 오케이. 오, 삼치. 와우. 들물에 아, 삼치가 나와줍니다. 와우. 오케이. 와.
어, 입질. 크, 크, 개, 으아, 와우. 어, 삼치 계속 나오네요. 삼치. 이렇게 삼치 좋습니다. 와. 자, 게이트, 게이트, 아, 삼치. 와우. 와우. 오케이. 삼치. 계속 나오는데요? 오케이. 아이고. 삼치. 됐습니다. 오케이. 어, 삼치가 어, 순식간에 지나간 것 같습니다. 음, 순간 몰아쳐 나왔는데, 이야, 현재 시간이 열두 시 오십팔 분이네요. 열두 시 팔 분. 삼치가 간조 때 안 보이다가 물이 들어오면서부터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연달아서 막 나왔고 약 삼십 분간 막 돌아다니다가 어느 순간에 또 입질이 또 끊겼네요. <laughs> 재밌습니다. 날은 더운데 바람은 조금 차갑습니다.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에서 깰 시간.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We laugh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The moonlight, the summer sky, it was the best we ever had. And we'll stay young forever. We'll never have regrets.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